안녕하십니까, 부장님TV입니다. PM 리스크 대응 방안 실전 팁 8번째 시간입니다. 금홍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IT PM을 막 시작하는 40대 직장인이란 전문 가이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산출물 시리즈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PM 리스크 대응 방안 실전 팁 8번째 시간으로 프로젝트 막바지에 통합 테스트와 운영 적용이 다 정해져 있는 가운데 PM이 개발자들한테 사전에 추가 지원이 필요한지 개발 지원이 필요한지를 사전 확인하였는 경우인데 갑자기 개발자가 막바지에 개발 일정을 못 맞추겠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될 수 있는데 PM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난감한 상황인 거죠. PM은 사실 개발자들을 많이 응원해 주기도 하고 개발자들의 요구사항을 쳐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많은 배려를 심지어 많이 해주는데 개발자를 믿고 가는 거죠. 그렇죠. 개발자를 믿고 막바지로 끝까지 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통합 테스트 기간에도 자녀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개발자가 일정을 못 맞추겠다고 들어 누워버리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엄청난 리스크가 발생이 되는 거죠. 해당 요구사항을 완료를 못하게 될 뿐더러 되게 안 좋은 현업 쪽의 이미지와 현업 쪽이 바라보는 쪽에서 사업 수행사를 되게 마이너스 되는 요인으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PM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문제점부터 말씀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그 일정은 이렇게 초기에는 픽스되어 있는 인력과 일정이었을 텐데 개발자가 이렇게 일정을 못 맞추겠다고 하면 일단 일정은 delay 되는 것입니다. delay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이냐가 문제인데, 그래서 문제점은 일정은 늘어날 것이고 이제 이 개발자가 일정을 못 맞추겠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PM은 이제 두 가지 방법 이상을 생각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인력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일정을 늘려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정을 늘려서 이렇게 완료를 짓는, 추가적으로 일정을 정해서 완료를 짓는 것을 현업을 통해서 인정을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이제 방안을 챙겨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이제 이 문제점에 대해서 이런 지금 상황이 통합 테스트와 운영 적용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고객한테 말하게 되면 고객은 굉장히 화가 나겠죠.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를 제대로 못 짓는 거 아니냐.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산출물을 거의 다 이제 제출하고 이제 마지막 완료 단계에서 검수 단계를 이제 진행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경우에는 고객이 검수를 못 해주겠다. 이 요구사항에 대해서 이 개발자가 이 부분에서 완료를 하지 않으면 검수를 못 해주겠다는 그런 최악의 경우까지 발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결론적으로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정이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 개발자가 못하는 분량에 대해서 이제 인력이 충원돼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 부분이 요구사항이 얼마나 중요한가 어려운가에 따라서는 한 명이 아니라 더 여러 명이 투입돼야 될지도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기간 안에 사업을 완료하려 그러면 한 명 내지는 여러 명이 투입돼서 빨리 끝내야 되는 경우도 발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업 수행사의 본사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기 시작하면 회사에서는 난리가 날 겁니다. 왜 이거를 관리를 못했니? 요구사항에 대해서 파악을 못했니? 이런 여러 가지들의 문제에 대해서 PM은 이제 직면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회사에다가 어느 정도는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은 어느 정도 이슈를 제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고객 쪽이든 회사 쪽에도 어느 정도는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전제하에서, 그러면 대응 방안을 어떻게 가져가는 것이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업무 관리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일단 이거를 최소화한다는 뜻은 지금 말한 그 개발자로 인해서 업무가 일단 delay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이 개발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남은 인력들이 또 도와주다 보면은 막 이렇게 일정들이 뒤섞이게 될 겁니다. 추가 인력이 들어오면은 그 일정 관리도 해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일단 PM은 업무 관리를 통해서 일정을 최소화해야 되는데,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을 하냐면은, 일단은 그 개발자를 제외한 나머지 개발자도 포함이 되는 건데, 지금 남아있는 요구사항 및 미진한 사항이 뭔지 이제 파악을 해보는 겁니다. 개발자들을 일일이 개별적으로 개별 면담을 통해서 남아있는 요구사항과 그리고 그 미진한 개발 부분을 파악을 해서 파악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일정을 산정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인력을, 두 번째는 인력을 이제 업무에 대해서 재분배를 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일단 추가 지원 인력이 추가 지원이 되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는 1차적으로는 지원받는 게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사업 비용이 또 추가로 늘어나고 바로 긴급하게 인력이 투입되는 것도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인력을 수급하는 것이 아무리 빨라도 일주일 이상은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인력조차도 검증이 안 된 인력이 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온 인력인 경우에도 업무를 모르고, 그리고 업무를 적응하고, 그리고 환경 세팅을 하는, 개발 환경 세팅을 해야 되는 그 기간이 이미 한 최소 2, 3일이 날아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업무를 파악하는데도 그래서 일주일 이상이 소요돼야만 이 개발자가, 새로운 개발자가 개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 최소한으로 가야 되고, 일단 제일 좋은 방법은 업무를 그나마 잘 알고 있는 지금 수행팀에 있는 개발자들을 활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고급 개발자라든지 능력 있는 개발자를 위주로 해서 이 사람이 이 개발자가 못하겠다는 부분을 맡아서 하거나 아니면 지원을 해주거나 어려운 부분에 코딩을 해주거나 이렇게 해서 업무 재분배를 통해서 이 미진한 개발자를 지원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잔여 업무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악을 제대로 한 다음에 미진한 개발자에 대한 부분을 업무 재분배를 통해서 지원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간적으로 이 개발자가 PM은 개발자들에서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최대한 서포트를 하는데, 이렇게 갑자기 못하겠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일단 처음에는 PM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많이 날 거예요. 그리고 배신감도 있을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개발자를 나무라거나 이 개발자를 많이 혼내거나 그렇게 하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개발자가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니라면 그런 사람도 일부 존재하더라고요. 실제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못하겠다고 하고 잠수를 타버린다든지 아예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이게 전화를 여러 번 해서 억지 억지 나와서 개발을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자기가 다른 프로젝트에 가면은 그런 부분들이 소문도 나고 이래서 대부분들은 다 열심히 하십니다. 프리랜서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자기가 감당하기 어려워서 힘들어서 내지는 이런 경우에 이제 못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다고 일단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이 개발자가 못한다고 해서 뭐 자른다든지 아니면 정말 면박을 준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그나마 그래도 그 개발자가 지금까지 업무 파악을 해왔기 때문에 서포트를 붙여준다 하더라도 좀 메인으로 하거나 이 업무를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타이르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결과적으로는 더 지연된다 하더라도 서로 인간관계 측면에서 PM과 개발자에게 좋은 유대가 될 수도 있고, 나머지 개발자들도 그렇게 하는 것이 뭐 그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해서 뭐 다음날 바로 잘라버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나머지 그 남아있는 개발자들에게도 위화감이 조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PM 입장에서는 되게 혼란스럽고 하겠지만 이 개발자에 대해서 다독거려서 이 개발 분량을 어느 정도는 좀 커버링을 해줄 수 있게 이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훨씬 PM 입장에서 그리고 그 개발 수행팀 차원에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 측면에서는 말씀드리면은 최대한 업무 요건을 최대한 해결을 하고 지원을 해주는 노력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PM이 이 고객에 대해서는 이 상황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개발자들로 충분히 커버링이 가능하고 다소 일정이 소요된다 하더라도 오픈 이후에 이 부분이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라고 안심을 시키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지금 그 PM은 남아있는 요구사항이나 잔여 업무 중에 요건에 대한 변경이 있거나 이런 그 부분에 대해서 파악을 해서 그 현업들과 빨리 협의를 거쳐서 이렇게 일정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해결을 하고, 그리고 PM한테도 아까 말했듯이 PM이나 그 실제 고객 쪽에다가 업무 담당 고객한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발생되지 않을 것이고, 뭐 세부 일정을 짜서 언제 언제까지 이 부분을 마무리하겠다. 그러니 다소 좀 지연이 되더라도 오픈하고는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연이 발생될 소지가 있으면 당연히 본사에다 얘기를 해서 추가 지원을 받는 것이 현명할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통합 테스트나 운영 적용이 다 도래되었을 경우에 갑자기 개발자가 자기 분량을 못하겠다라고 말했을 때 PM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얘기해 보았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 마무리하고요. 코리아 루커에 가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다른 관점에서도 말씀을 드렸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리아 루커에는 더 많은 콘텐츠가 있으니 앞으로도 좀 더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